민지선 트레이더입니다. 여러분, 리플로 오늘 짜릿하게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현재 삼천 원대 구간에서 미친듯이 박스권을 형성을 하면서 지루 안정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. 자, 그렇다라면은 여러분들 정확히 이 박스 구간이 도대체 언제였냐? 정확히 이 정도 구간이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데, 이러한 상승과 반복이 계속되면서 딱 슈팅이 나오게 됩니다. 슈팅이 나오게 되는데 지금 흐름상으로는 조만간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해야 될 게 뭐냐? 간단해요. 매도 예약입니다. 매도 예약을 하실 건데 지금 여지 현재 시점에서 한 삼천오백 원대만 사천 원대만 가더라도 매도하실 분들은 엄청 많으실걸요? 근데 이렇게 오랜 시간 박스권 유지했던 애들이 이만큼만 오르겠습니까? 그렇다고 해서 너무 말도 안 되게 높게 매도를 걸어 놓으시면은 어, 절대 팔리지 않습니다. 그렇다 현실적으로 저희 같은 전문가들이 체크를 했을 때 이 정도 금액까지는 충분히 돌파 가능하다라는 금액이 있습니다. 자, 힌트를 드리자면 현재 삼천 원대 보고 계시려면 이 금액보다는 훨씬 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훨씬인데 제가 이 금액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. 자, 오늘 영상을 보시는 대로 바로 매도 예약을 해놓으시면 되십니다. 자, 생각보다 높게 예약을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입장에서 손해볼 게 없겠죠, 당연히. 그죠? 다만 걱정인 거는 이게 슈팅이 탁 나오게 되었을 때 너무 밑에서 팔까봐 걱정인 겁니다. 여러분들 충분히 충분히 익절을 볼 수 있는 기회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신다고요. 근데 여러분들이 매도 예약을 하는 게 뭔지 알아요? 자, 이렇게 올라갈 때 여러분들 이거 보면서 여기서 판다고? 절대 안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매도 예약에 대해서 여러분들 거 매물이 딱 털려 나갈 수 있도록 미리 대응하셔야 됩니다. 여러분들 지금 차트로 봤을 때 이 일정 얼마 안 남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어, 리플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금액으로 매도 예약을 하셔야 됩니다. 여기까지 이해하셨죠? 자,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서 제 개인 번호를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공일공 칠삼일구 공사삼팔입니다. 자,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고요. 자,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무 상관없어요. 자, 제 직업이니까 괜찮습니다. 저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는, 좋아요 눌러주신 분에 한해서는 무료로, 백 퍼센트 무료로 문자 상담 제가 진행을 해드리고 있다라는 거죠. 자, 여러분들 이거 잘 파악하시고 저한테 이렇게 문자를 보내게 되면은 어떤 식으로 답변이 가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제가 직접 이렇게 투자를 하면서 그래도 구독자님한테 좀 뭐 도움되고자 해가지고 제가 무료로 문자 서비스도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실제로 제가 사는 종목들인데 여러분들 영상 밑에 더보기 버튼이 있거든요. 어, 여기 들어가면은 요런 링크가 하나 나와요. 한방에 문자 보내기. 이것만 딱 체크하시면 뭐 제 번호 보고 누를 필요도 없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으니까 잘 이용해 주시고, 문자 내용이 되게 간단합니다. 저한테 뭐 버추얼 영상 받습니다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종목명 알려드리고요. 매수가, 매도가 딱 정확히 간결하게 알려드립니다. 자, 거기다 주의사항까지 같이 말씀을 드립니다, 여러분들. 자, 이 종목 같은 경우가 한 삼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받거든요. 자, 이러한 종목들은 어, 한 달에 한 두세 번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, 이십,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는 종목들은 매우 많습니다. 자, 힌트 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지난달 우리 구독자님들과 약속한 대로 이번 달 준비된 종목 오늘 말씀드릴게입니다. 자, 월초니까 딱 근데 여러분들 이번 달은 딱 두 종류입니다. 정확히 두 종목을 가지고만 갈 건데, 어, 장담컨대 다른 종목은 거들떠 볼 필요도 없습니다. 오히려 기회비용 놓칠 수도 있으니까 정확히 칠월 달은 딱 두 종목만 가는 걸로 생각하시고, 제가 예상하기론 최소 이런 애들은 삼백 퍼센트 이상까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자, 이 부분 꼭 체크하시고, 특히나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삼십오 퍼센트가 소각 예정입니다. 엄청나죠? 자, 전체 물량 중에 삼십오 퍼센트가 공중분해시킨답니다. 그러면 당연히 희소가치가 올라갈 걸로 생각하기 때문에 삼백 퍼센트 이상도 충분히 가능할 거라 생각하고, 자, 이 코인 같은 경우는 락업 해제와 동시에 그것도 소각 진행입니다. 자, 이것들은 화력이 엄청날 거예요, 여러분들. 자, 이 코인도 오늘 문자 주시는 대로 바로 약속 지키도록 할 거고요. 여기서 저에 대해 궁금해하실 분들 계실 겁니다. 도대체 어떻게 저런 걸 알지라는 의문이 생기실 건데 보여드릴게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들입니다. 세력들, 기관들 보유 종목 및 평균 가격을 가지고 있고요. 발표 일자, 스케줄 원본을 전부 다 가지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자, 저는 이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자료들을 토대로 모든 기사들과 이렇게 크로스 체크를 해봐요. 확실히 분석을 하고 실제 해외 트레이더들이 쓰는 에이아이 자료를 차트로 분석을 합니다. 자, 이 자료를 에이아이한테 집어넣으면 어느 정도 현실성 있는 정보를 나와 드린다고요. 자, 이 프로그램도 무료입니다. <laughs> 무료인데, 자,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는 충분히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이 자료까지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도 한번 접목을 시켜보십시오. 어, 굉장히 좋거든요. 자, 오늘 정보 여러분 좀 괜찮았나요? 어, 이렇게 스스로가 좀 적용하셔가지고 스스로의 투자 스타일을 좀 만들어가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전 여러분들이 투기가 아닌 투자를 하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. 제가 또다시 정말로 최고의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